자, 형님, 내 얼굴 나오면 안 됩니다, 형님.
얼굴 좀 나오면 어때서 이 사람아.
네, 고개 밑으로만 찍으세요.
<laughs> 야, 따야. 아, <laughs>
여러분, 구독, 좋아요! 자, 여러분, 우리 형님하고 지금 몇 월 며칠입니까?
8월 10일 12시 13분 토요일.
8월 10일 저녁에 올라왔습니다. 우리 내일 아침에 기가 참가하러 가려고 올라왔습니다. 야, 우리 형님하고 이거 보십시오. 저녁에 맥주 한잔 딱 하면서 바로 저희 여러분 저기 보이시죠?
아. <laughs>
자, 등화를 켜놨습니다. 불 켜놓고 벌레 구경하고, 아, 이런 식으로, 예, 술 한잔 하고,
야, 벌레 모이기 시작한다. 싹싹 모이드네 이제.
아, 형님 맥주 한잔 하세요.
그래, 자, 시원하게 한번 해라.
자, 여러분, 아따,
<laughs> 아이고, 뭐 잘한다, 지나가로. 아, 맛있네요. 이 안주는 또 이게 새우깡 저거 아이가. 새우깡.
산에 와서는 해산물을 먹어야지.
<laughs>
<laughs> 형님하고 자주 이렇게 산에 불 켜놓고 곤충 구경하면서 이렇게 자주 술을 자주 하는데, 오늘은 특이하게 여러분께 재미난 곤충 이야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구독 딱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야 됩니다. 어떤 곤충이 날아왔는지.
야, 이거 발 조심해야 되겠다. 여기 두꺼비 이거 이거.
예. 오, 뚜꾸비. 오, 이거 보죠.
두꺼비 앞에 뭐 있다. 이 동생 이거는 지금 겁도 없이 막 간다.
이야.
이거 무슨 물레고? 오.
오, 와 이러노.
야, 뭐.
어이구, 이거. 자, 이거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이 세 마리 나와 있네.
형님, 일단 빨리 한 마리 잡아보십시오.
잡아볼까?
예, 자.
이 무는가 이가?
아이, 물리도 괜찮네.
모르겠네.
<laughs> 자, 이게 보면 이 곤충의 이름은 하늘소.
하늘소.
이름이 그냥 기준종. 이름 자체가 하늘소입니다. 무슨 무슨 하늘소가 아니에요. 형님 좀 똑바로 좀 잡으십시오.
야, 이거 너무 빠졌네.
이거 좀 크네.
그렇구나.
좀 큰 거 잡고 해야 되겠습니다.
자, 놔두고.
아니, 그것도 한 마리 들고 형님. 그 촌에 밤나무 심어 놓지 않습니까? 밤나무에 어느 날 밤이 안 열리기 시작하면 이 하늘소가 나무 속에 있다 보시면 돼요. 밤나무 수명이 짧은 이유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, 이 하늘소가 알을 딱 낳기 시작하면 밤이 갑자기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하늘소가 밤나무 속에서 2년에서 길게는 3년을 파먹어요. 예.
어이구야.
그러면서 밤나무를 완전 초토화시키는 거죠. 이제 얘들을 한 마리가 밤나무 그냥 한 그루씩 죽인다 보시면 돼. 자, 여러분, 미끈이 하늘소 있습니다. 오, 저 뚜꾸비, 뚜꾸비 형님, 뚜꾸비, 뚜꾸비, 뚜꾸비 사냥합니다.
두꺼비.
뚜꾸비 사냥합니다. 먹었다. 못 빗습니다.
잘 먹네.
자, 여러분. 오, 하늘소.
와, 이거야.
하늘소 몸 다친다. 함부로 하지 마라. 왜 이러노?
와, 그걸 몰라. 자, 동생 요 시커먼 거 하나 날라와 있는데.
어디에요?
여기 보자. 여기.
아, 형님, 이거 잡으십시오.
응.
이거는 형님, 등에 등이 혹시 보입니까?
아, 뭐 좀 알 같은 게 있네.
찐득이, 찐득이, 찐득이.
찐득이가 이게.
예, 이하고 같이 공생하는 찐득이래. 예, 검정 송장벌레. 사람 죽으면 사람 파먹는 벌레래.
와, 그렇나.
근데 중요한 거는 시체를 파먹는 것보다는 그 시체가 생기고 나면 그 구더기가 생기지 않습니까? 파리가 알을 낳으면요. 그 구더기를 주로 잡아먹어요. 예, 이 곤충은 절대 만지면 안 돼요.
아.
예, 만지는 순간 냄새가 지도하면 잘 보십시오. 이 똥구멍 액체가 나와요. 이거 보십시오.
우와, 그렇네.
저 액체가 완전히 막 병원군 덩어리에 덩어리.
냄새.
미운 사람, 저 입에서 나오는 거 봅니까?
아, 입에서도 뭐 나오네.
입에서 거품 나오지.
그렇네.
저거 냄새 손에 살짝 대면 그냥 손가락 그냥 바로 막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 보시면 돼. 예.
아, 그렇다, 야.
형님 이때는 한마디 해줘야지. 구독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<laughs> 아, 형님 이거 보십시오. 교미하고 있습니다. 교미하려고 보십시오.
아, 교멸하고 폼 잡고 있네.
야, 요 위에 올라탄 게 형님 그 수컷.
응. 아, 맞네.
예, 아까 보면 더듬이가 긴 게 수컷이고 더듬이가 짧은 게 암컷입니다.
진짜 많이 길다, 자.
이렇게 교미하고 나면 전신에 이제 밤나무 다 죽인다 보시면 되지.
아, 야.
밤나무의 진짜 주요 해충이래. 마지막 생을 사랑을 나누는 그 장면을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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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성공했다. 쑤시 넣었다. 아이고 말이 너무 심하다.
와. <laughs>
여러분 성공했습니다. 예.
야, 야.
오, 고추 봤습니까? 우와, 이 정나는 고추,
야, 또 힘 장난 아니다.
예, 와.
와.
여러분 아름다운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형님 지금 사마귀 붙이도 날아왔습니다.
아, 옆에.
이 사마귀 붙이 보입니까 이거? 예, 사마귀처럼 생겼죠 여러분.
야. 그렇네.
이 사마귀 붙이는 어떤 곤충이냐면 거미 알만 먹습니다.
금열.
예, 거미 알을 먹으면서 자라는 거미의 주요 천적입니다. 특히 이제 무당거미나 이런 데 보면 거미가 알을 낳아놓지 않습니까? 얘가 거기 알을 낳아요. 그럼 애벌레가 거미 알을 파먹고 이렇게 이 사마귀를 닮은 사마귀 붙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.
와.
여러분 바로 구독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<laughs> 이거 보십시오. 예, 한국인이라면 꼭 알아야 될 나방이 날아왔습니다.
그런 게 있나? 몸에 붙은 거 이거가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디 갔?
발생되겠다.
여러분, 좀 전에 여러분이 보신 건 형님 태극기가 바람에 흔들립니다.
태극기가 바람에, 오.
예, 이게 바로 태극나방입니다.
야.
태극나방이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보면 흰 줄이 있지 이렇게.
아, 옆에.
예, 흰 줄이 있으면 흰 줄 태극나방.
응.
예.
아, 흰줄 태극나방.
여러분 이거 태극기처럼 보입니까? 노래 하나 부르고 끝낼까요?
<laughs> 태극기가 바람에 연락입니다.
태극기가 바람에 연락입니다. 싫어요 눌릴 것 같습니다. 고만하지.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<laughs>
어이, 동생 저거 봐라. 저 막 날댕기 산다. 오, 소 크다. 오, 이거 뭐 이거. 야, 이 크다.
응? 뭐, 저 안에 뚜꾸비가 있다, 형님.
진짜네.
예, 뚜꾸비 앉아있다. 예, 뚜꾸비가 또 앉아 쳐다보고 있네.
와. 와, 진짜네.
이건 형님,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나방. 그러니까 나방 중에 최고, 이제 먹는 거에 따라 크기는 달라지는데, 이 우리나라에 제일 큰 참나무 산누에나방. 나방 중에 제일 큽니다.
아.
아, 이 날개를 펼치면 안 되는데 다칠까 펼치지는 못하겠네요. 이게 이제 수컷이고 암컷은 더 커요. 예. 근데 중요한 거는, 아, 형님, 얘가 실크 중에 최고급 실크래.
아. 응.
자, 이름이 참나무 산 누에.
아. 참나무. 누에, 아, 누에.
예. 실크 중에 최고급 실크를 자랑하는, 중국 애들은 이걸 우찌 재배를 하면 땅이 넓다 보니까 참나무 있지 않습니까?
참나무.
우리나라에는 감히 상상도 못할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군 정도 크기에, 예, 참나무를 다 잘라야.
억수로 큰 면적이야. 응.
그러면 사람 키만큼 참나무를 잘라야.
와.
그래갖고 이 나방에 알을 받아가지고 알을 싹 다 붙여버려.
야, 그래.
그래가지고 얘를 그냥 산전지 나무를 다 잘라버려 그냥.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재배해가지고 얘 실크를 만들어. 예, 생각하는 것 자체가 틀리죠.
야.
우리는 뭐 그 아이 쫓겨난 데 가다가지고 키운다 생각한다니까.
그 우리 누에 키우는 거하고는 방법이 다르다, 그죠?
예, 예, 그 아예, 예.
자연을 그대로 이용해 보는가 봐.
야, 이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나방.
오, 야.
참나무 산누에나방. 이게 갈색형 색깔이 한 7가지, 8가지 나와요.
참나.
근데 이게 어떤 참나무를 먹었냐에 따라 틀리지. 색깔이 조금 달라. 떡갈나무를 먹었냐, 신갈을 먹었냐, 졸참을 먹었냐, 상수리를 먹었냐, 막 이런 거 있다니까.
아. 아.
이거, 힘 손에 붙었다.
오. 손에 붙었다. <laughs> 이야.
이야, 크지, 여러분. 우와.
오. 아, 동생 저거 봐라. 저는 억수 크다.
뭐야, 뭐야, 어디 있어?
여기, 빨리 여기 하는 게.
아, 잠깐만요. 그 들어가시면 위험합니다.
응. 이거.
잡아볼게요.
<laughs> 어, 예.
이거 말이지. 야, 이거 봐보지. 이거는 이제, 야, 요 앉아서 이야기하자.
어. 어.
요거는 이제 전 국민이 다 아는,
전 국민이 다 알나. 오, 날아간다.
흔히 말하는 군대나방이라는 그 곤충이기도 한데, 자, 이게 뭐냐면, 아이고, 이거, 요거는 긴꼬리산누에나방.
와. 응. 김.
긴꼬리 옥스. 하여튼, 요 계통 애들이 이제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. 자, 이것도 이름 힘 잘 보시면, 긴꼬리 산 누에 나방입니다.
나방이네. 아, 누에자가 들어가면은.
예, 얘는 실크 중에 최악의 실크래.
<laughs> 또 그러잖아.
예, 생긴 거는 이렇게 곱디 곱게 예쁘게 생겼는데 엄청나게 실크가 더러 보여.
응. 아.
실크도 엄청 약해.
아, 쓸모가 별로 없네. 아, 실크로는.
예, 그래서 예, 얘들은 생각보다 재밌는 게 뭐냐면 실크가 너무 약해가지고 개미들이 실크를 뚫고 들어와 빼.
아, 개미들이.
예, 그래가지고 번데기도 개미가 없는 데서 탈락해요. 예, 그래 개미 많은 데서는 애벌레가 딴 데로 이동을 해.
아,
그래 개미가 최대한 없는 데서 트는 애들이. 그래서 또 고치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, 그냥 지나가서 잘 보이도 안 해. 그 시큼해가지고 막 손으로 찢어보면 쭉쭉쭉쭉 찢어져 버려. 예, 여러분 최악의 실크, 최악의 산누에 나방입니다.
아, 그렇구나. 생긴 건 이쁘게 생긴데.
예, 생긴 것만 원래 이쁜 것들이 쓸데가 없답니다. 아, 또 욕하겠습니다. 원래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, 아, 여러분 이거는 이 말의 뜻은 다 나쁘게 받아들이지만 이걸 형님 뭐라고 해야 됩니까?
<laughs>
사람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.
아, 그래, 잠깐만.
예, 실속이 없습니다.
<laughs> 야, 실수.
얘는. 예, 여러분 국내, 아니 전 세계적으로 요런 산누의 종류가 실크가 더럽습니다. 여러분 구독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 <laughs> 약간, 아니, 지금 우리요. 우리 무슨, 아, 이거 또 여자 한 마리 날아왔다.
이야, 여러분 이거 왜 이러노 이거.
<laughs> 야, 또야, 와, 또, 맥주 먹세요.
자, 여러분 우와, 자, 형님 맥주 한잔 하지.
야, 나왔다.
이야, 분위기 죽인다.
야, 아까 시원하게 맛있네.
아, 형님 저 안주로 이거 한 입 꼭꼭 씹어 드시지.
<laughs> 그거 씹어 먹을까?
예, 이 밤나무를 많이 먹어서 먹으면 밥맛이 날 것 같아.
<laughs>
여러분, 요 하늘소가 밤나무를 죽이는 주요 범인입니다. 가지.
동생 저 최고급 실크 내려왔다. 저거 봐라, 봐라.
어디.
<laughs> 와, 최고급.
와, 여러분 최고급 실크가 날라왔습니다. 이야, 최고급 실크.
와, 진짜 멋지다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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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급 실크.
아, 여기 봐라. 와, 색깔 이쁘다. 아, 이제 이쁘나.
요런 애들은 주로 노란기 나는 애들은 상수리 먹는 애들.
응. 상수리.
예, 요 보지. 예, 약간 자주빛 나지. 요런 애들은 약간 밤나무나 졸참을 먹으면 이런 색깔이 나와요.
아, 뭘 먹느냐에 따라서 이 색깔이 확 다르네.
예, 그렇지. 그 보면 근데 다 비슷해. 제 손바닥이지 않습니까? 예, 이거 근데 눈은 이거 그 뭐고 그 이름 뭡니까?
오.
그 새들한테 위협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딱 앉아 있어요.
아. 응.
이렇게 딱 낮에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. 새가 타고 온다니까요.
응. 응.
까꿍 이래요.
까까.
예.
아.
그럼 새들이 아이 놀라 하면 도망가지.
아, 눈을 감았다 떴다는 것처럼.
예. 예, 그러니까 이게 대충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지? 이렇게 살 있다가 어이구, 어이구. 하여튼 여러분 까꿍합니다. 예.
<laughs>
우와, 형님!
뭔데, 뭔데?
우와!
뭐야?
진짜 보기 힘든.
아니, 뭔데?
우와! 이거 빨리 찍어 놓으십시오. 우와!
이야, 뭐고, 이거.
우와! 이 비래종이네.
이야,
외국에 날아온 종이네.
외국에서 <laughs> 멀리서 왔네.
예. 와. 아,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무슨 뭐 녹색인데.
와,
이야, 이거 진짜 귀한 거래.
야, 예, 아니 그 동남아 이쪽에서 날아오는 애들인데
와.
이게 불과 형님 한 5, 6년 전만 해도 본 사람이 한두 사람밖에 없었어요.
아, 그렇다.
예, 그 한두 사람 중에 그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.
<laughs>
<coughs> 야, 형님 지구온난화 심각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이건 바로 형님
자, 많이
예, 바로 구독 좋아요.
구독 좋아요.
여러분 이거 지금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눈이 지금 홍화하고 있는 겁니다.
야, 오늘 귀한 거 본다.
요거는 보는 것만으로도 다 지금 한 돈 100만 원짜리 보고 계시는 예, 와.
야, 돈 100만 원짜리. 요 들고 가서 팔아야 되는 거 아이가?
우리 또 이런 거 돈거래는 안 하지.
또 그래?
예.
<laughs>
이야, 이 옆모습도 한번 봐보십시오.
옆모습.
이야, 이 날개짓 대박이다.
야, 진짜 빨리 움직인다.
예, 와. 뭔데요?
몰라, 이 몽골이 조금 시큼해가 무엇이.
아, 이야.
오.
요거는 남부지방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거래. 이게 뭐냐면 그 물결이 있지, 이렇게 물결이 봐보시면 물결이 쫙 있지. 왕물결나방이 있고, 왕물결나방이라고 그 쥐똥나무, 광나무 먹는 애가 있어요. 근데 걔들은 주로 보이는데 얘는 주로 강원도나 좀 높은 고산에 좀 나오는 나방이래.
아,
그래서 이름 앞에 산왕물결이 붙어요.
산왕물결 나방.
예. 예, 완전하게 쥐똥만 먹어요. 쥐똥만. 여기 보면 배에 약간 줄이 틀려. 이 보면.
배에.
이 보면 이게 노란 산에 왔다고 막 붙어 있네요. 산왕물결나방. 여러분 이것도 보기 귀한 겁니다.
오.
구독 좋아요.
구독 좋아요.
이야, 예쁘다.
야, 이 동생 또 요감 봐라 이거. 야, 이 집게가 장난 아니다.
또 뭔데? 뭐야 또야?
이 집게 물리면 바로 이거 뭐 막 가겠는데.
아, 이거 봐보시면 딱 완전히 뭐 닮았어요? 딱 앞에 딱 톱 같지 않아요?
아, 맞네.
톱.
톱의 느낌이 좀 있네.
그래서 이름이 톱사슴벌레.
아, 톱사슴벌레.
예. 너무 너무 좁긴 한데 원래 엄청 큰데 소형. 야, 뭔 하늘소가 이리 많노.
아이고, 하늘소 이 뭐.
이야. 자, 형님 내 얼굴 나오면 안 됩니다, 형님.
아, 얼굴 좀 나오면 어땠어, 이 사람아.
네, 고개 밑으로만 찍으. 아, 큰일 납니다.
<laughs> 야, 따야.
아,
아, <laughs> 구독 좋아요.
여러분 구독 좋아요. 구독 좋아요.
구독 좋아요.
<laughs> 아이고, 야. 좀 괜찮습니까, 형님?
야, 멋지다.
밤나무, 아, 오늘 좋은 거 알려줬습니다. 와, 이거, 와, 이거 큰일 났습니다.
<laughs> 야, 빨리 뛰자, 뛰자, 안 되겠다, 이거.
와, 이 장난 아닙니다, 이거.
아,
이 빨리빨리 떼주지. 와.
아, 그래, 내 떼줄게, 자. 자, 자.
와.
와. <laughs> 야, 이거 얼마.
와, 우리 형님 몸에. 우리 형님 그 구독, 좋아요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여러분, 구독, 좋아요.
<laughs> 아, 크게 한번 더 외쳐주십시오.
구독, 좋아요.
<laughs>